안녕하세요, 씬라이트입니다. 오클리 수트로라이트 스윕 렌즈 빼는 법, 끼는 법, 그리고 씬라이트 끼는 법, 빼는 법, 관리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살펴볼 것은 지금 제가 가지고 있는 게 수트로이고요. 이게 수트로라이트입니다. 모양은 같으나 방식이 다르죠. 수트로는 전체적으로 프레임을 감싸고 있는 형태이고요. 수트로라이트는 밑에 부분이 없는 반무테 형식입니다. 그리고 이번에 새로 나온 수트로라이트 스윕은 수트로라이트처럼 반무테 형식이지만 모양 자체가 다릅니다. 이렇게 갸름하게 나왔어요. 씬라이트는 기본적으로 그 고글 모양에 가장 적합한 디자인을 선택하게 됩니다. 이렇게 덮어보면 이질감이 없고 가장 자연스럽게 되고요. 이렇게 되면 뭔가 좀 어색한 디자인이 되게 됩니다. 하지만 이 구조 자체가 같기 때문에 서로 호환은 되긴 됩니다. 제안드리는 것은 이 모양으로 수트로, 수트로라이트를 사용하시길 권해드리고 이 모양으로 수트로라이트 스윕에 껴주시는 게 가장 이상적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참고해 주시고요. 수트로라이트 렌즈 빼는 법도 알아볼 텐데요. 이 반무테 방식은 이쪽 부분에 갈고리가 있어요. 양 사이드에 갈고리가 있기 때문에 이 갈고리를 생각하시고 이렇게 사이드 부분을 올려주세요. 자, 이 부분 보이시죠? 자, 그리고 반대도 이런 식으로 위로 올려주시면 됩니다. 약간 대각선 위로 올려주신다고 생각하시면 될 거예요. 자, 그 상태에서 자, 위에 부분 빼시면 이렇게 빠집니다. 자, 지금 이게 따로 빠졌네요. 이런 경우도 있기 때문에 다시 이렇게 조립을 해서 껴주셔야 됩니다. 자, 이 부분과 이 부분이 잘 이렇게 맞아야 돼요. 만약에 이렇게 빠진 상태에서 어설픈 상태에서 껴지게 되면 잘 맞지가 않습니다. 자, 그래서 이런 식으로 고정을 시키고, 자, 아랫부분부터 먼저 넣어주시고요. 윗부분 가운데 넣어주시고 양 사이드는 이렇게 넣어주시고 이렇게 밀어 넣어주시면 잘 들어갔습니다. 자, 그리고 수트로라이트 스윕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수트로라이트 스윕도 반무테 방식이기 때문에 빼는 방법은 동일합니다. 자, 이런 식으로 빼주시면 되고요. 이게 빠지지 않으려면 살짝 이렇게 손가락으로 밀어주시는 것도 팁입니다. 이 모양에 맞는 씬라이트를 끼실 때는 이런 식으로 넣어주시고요. 그리고 렌즈를 밑에부터 그리고 위에 가운데 고정시켜 주시고 양 사이드는 이렇게 처음 들어간 갈고리는 약간 헐거운 느낌이 납니다. 반대쪽은 이렇게 제대로 맞는 느낌이 납니다. 빠지진 않습니다. 이렇게 고정이 될 거고요. 역시 뒤에서 확인해 보시고 이 코받침 안쪽으로 이렇게 넣어주세요. 돌기 부분을 넣어주셔야지 밑에 부분이 위로 올라오는 것이 방지가 될 것입니다. 씬라이트를 사용하시다가 렌즈를 닦으실 때가 있으실 텐데요. 그때는 빼서 닦는 방법도 있지만 껴져 있는 상태에서도 어느 정도 닦으실 수가 있으세요. 자, 이렇게 신축성 있는 소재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이 특성을 이용해서 닦으시면 됩니다. 자, 아랫부분을 살짝 잡고 있는 손가락으로 이렇게 올려주시고요. 자, 준비된 수건으로 이렇게 가운데 부분 위주로 이렇게 닦아주세요. 너무 심하게 젖히거나 안쪽까지 닦게 되면 이 부분이 구겨지거나 손상이 될 수 있습니다. 살짝 유연한 부분을 이용해서 닦아주시고요. 본렌즈도 이렇게 안쪽으로 닦아주세요. 역시 너무 깊숙이 넣어주지 마시고 가운데 중심부 위주로 닦아주시면 됩니다. 자, 반대쪽도 들어 올려주시고 가운데 중심부 위주로 이렇게 닦아주시면 됩니다. 본렌즈도 이렇게 닦아주시고요. 닦아주셨으면 이 튀어나온 부분을 다시 밀어주셔야 됩니다. 자, 이렇게 밀어서 이 코받침 안쪽으로 돌기가 위치되어 있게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자, 수평 지금 잘 맞습니다. 그리고 외부에서 온도나 습도 차이에 의해서 김서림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그런 경우에는 김서림 방지 천을 이용해서 예방해 주시는 게 좋은데요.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지퍼백 안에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일회용으로 나와 있는 티슈도 있습니다. 너무 저렴한 국산 제품을 쓰시는 것보단 값이 좀 나가더라도 성능이 검증된 국내 제품을 사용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일반 안경 수건과 비슷하게 생겼지만 전체적으로 김서림 방지 성분이 도포되어 있기 때문에 이 렌즈 표면에 발라주시면 훨씬 더 예방이 되실 수가 있으세요. 자, 보여드릴게요. 지금 사용하기 전입니다. 습기가 지금 많이 차있죠. 김서림 방지천으로 이렇게 문질러 주시면 전체적으로 김서림 방지 성분이 도포가 됩니다. 이런 식으로 묻어나게 되죠. 자, 그리고 한번 입김을 불어 보겠습니다. 자, 훨씬 더 예방이 됩니다. 차더라도 빨리 없어지고요. 반대쪽도요. 자, 김서림이 생겨있고, 자, 그 상태에서 바로 닦아주시면 돼요. 자, 훨씬 더 덜 차는 걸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고글 안쪽 면에도 이렇게 전체적으로 습기 방지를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이 씬라이트를 착용했을 때 여기에는 차지 않더라도 이 사이에 생길 수가 있기 때문에 이 안쪽 면만큼은 반드시 사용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사용하시면서 아예 중간중간에 김서림 방지 천을 이용해서 닦아주시는 것도 방법입니다. 자, 김서림 방지는 완벽하진 않지만 훨씬 더 예방이 되고요. 만약에 사용하시다가 또 성에가 생기면 가끔씩 이렇게 닦아주시면 그때마다 예방이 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사용하시는 걸 꼭 추천드릴게요. 씬라이트는 매우 가볍고 이렇게 디자인상 이질감이 별로 없습니다. 투명한 재질로 되어 있고 디자인도 그 고글의 형태에 맞게끔 디자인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씬라이트만의 강점이 있는데요. 이렇게 커브가 심한 상태에서 일반 도수가 들어가게 되면 어지러워서 쓰실 수가 없으세요. 어설프게 낮춰도 잘 안 보이면서 어지럽습니다. 그런 경우에는 도수 보정을 통해서 어지러움을 최소화시킬 수가 있는데요. 씬라이트는 도수 보정 기술도 탁월하지만 고글 도수 적응도 테스트를 통해서 미리 체험해보고 어지러울지 괜찮으실지 예측해볼 수가 있습니다. 안산 본점이나 전국 파트너샵에서 검사를 받아보시고 괜찮으시면 과감하게 맞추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이상 수트로라이트스윕, 렌즈 빼는 법, 끼는 법, 그리고 씬라이트 끼는 법, 빼는 법, 관리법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궁금하신 점은 댓글로 문의 주시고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통해서 많은 정보를 받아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